주말에도 비구름은 쉬어가질 않았습니다. 현재 레이더 모습을 보시면 지금도 강원도와 충청, 남부 내륙 곳곳에 산발적인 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소나기 현상은 일요일과 월요일인 모레까지도 계속되겠는데요. 일단 내일은 경기도와 강원도, 충청과 남부 내륙 지방에, 모레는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부터 저녁 사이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이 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또 이 비구름을 만들어내는 동풍이 서쪽 지역으로는 더운 공기를 불어넣어서요. 내일은 한낮에 서울의 기온이 이십구 도, 광주가 삼십 도까지 올라 후텁지근하겠고요. 반면 동해안은 이십 도 안팎에 머물면서 상대적으로 선선하겠습니다. 휴일인 내일도 전국적으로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고요. 낮부터 저녁 사이 경기도 등 내륙 대부분 지방에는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서 대부분 지방 이십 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구 도, 대전 삼십 도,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높아지겠습니다. 강릉은 이십육 도에 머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완전히 파랗게 드러난 하늘을 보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